아, 잘했다.
데스매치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뭐 그러니까 뭐라 못하겠는, 그러니까 제가 지목해서 한 거잖아요. 저는 정말 100% 그냥 저 때문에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너무 죄송해요.
12장기에서 패배한 이종범 씨가 더 지니어스 7회전의 탈락자로 최종 결정되었습니다. 승리하신 오현민 씨는 8회전에 진출하게 되었으며 블랙 가넷 한 개를 드리겠습니다.
네, 저 너무 즐거웠고요. 그래서 마지막에 정말 강한 상대, 진짜로 우승 후보라고 생각하는 친구랑 게임을 해서 졌기 때문에 전혀 뭐 되게 홀가분하고요. 다시 만화 그리러 가야죠. 제 가넷은 가넷이 많이 부족한 유현이랑 연승이한테 가넷 3개씩 주고요. 다. 동민이 형님, 저 한번 블랙 가넷 들고 플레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
오.
고생 많으셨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